당 사업지는 사십칠 평형 기준 이십억 원대 이십 평 기준 팔억 원으로 평당 사천만 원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모델하우스 방문 전 예약은 필수입니다. 자료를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은퇴 후 경제적, 시간적 여유가 있는 액티브 시니어 계층이 늘면서 부동산 시장에서 교통, 의료, 문화를 편리하게 누릴 수 있는 실버주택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입주민 특성상 의료 서비스를 풍부하게 제공하는 도심형 시니어 레지던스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는 추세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시니어 입주민의 편의와 특성을 고려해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 마곡 VL 웨스트를 안내합니다. 서울특별시 강서구 마곡도시개발사업지구 내 씨피 삼 마이너스 일 블록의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십오 층까지 네 개 동의 규모로 총 팔백십 실이 준비됩니다. 당 사업지는 일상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문화 및 여가시설의 중심지에 위치하며 교통의 요충지로 공항과 도심에 대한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생활 인프라도 살펴보겠습니다. 강서구청 신청사, 강서세무서 등 공공기관이 가까이에 있고 대규모 공연장 엘지아트센터, 메가박스 영화관, 스페이스케이 미술관 등 문화시설 역시 근거리에 있어 접근성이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마트 트레이더스, 롯데백화점 등 대형마트 및 백화점이 근처에 있어 생활 쾌적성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국립항공박물관과 서울식물원 등 관광자원도 가까워 시니어들이 힐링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십오만 평 규모의 보타닉 공원이 근거리에 있는 그린 네트워크의 중심지에 위치합니다. 공원과 연계해서 산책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제공되므로 쾌적한 에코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교통환경도 분석해 보겠습니다. 공항철도, 오 호선, 구 호선 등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트리플 역세권 입지로 서울의 어디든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김포 및 인천국제공항과 인접하여 출장과 국내외 여행 등이 잦은 입주민들에게 최적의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포공항까지는 오 분이 소요되고 인천국제공항까지는 사십 분 거리로 국내외로 이동하기에 편리한 곳에 있습니다. 단지 내부는 시니어 맞춤형 공간으로 욕실과 침실의 동선을 크게 줄여 안전성을 높인 원룸 one bath의 특화 평면을 적용합니다. 커뮤니티 역시 알차게 구성됩니다. 평생교육관, multi-therapy care, 프로그램실, 아이티 교육실, 다목적 홀, 레슨룸, 게임룸, 에이브이룸 등 평생교육을 위한 다양한 공간이 확보됩니다. 또한 피트니스, 사우나, 골프 연습장, 필라테스, 스트레칭, 퍼팅 라운지, 메디컬 케어, 살롱 등 체력 단련 및 자기관리를 위해 마련된 다채로운 부대시설도 준비됩니다. 뿐만 아니라 생활지원, 호텔식 컨시어지, 건강관리, 문화여가, 하우스키핑 등 육십여 가지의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기본 식단 및 맞춤식이 가능한 롯데호텔 운영 에프앤비 서비스로 입주민들의 주거 쾌적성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내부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십일 에이 타입은 이 베이 순환형 구조로 드레스룸이 있으며 발코니 실사용 면적을 극대화하여 일에서 이 인 거주에 적합합니다. 콤팩트한 구성으로 분리형 원룸이지만 순환형 동선과 포켓 도어를 활용해서 개방감을 높였습니다. 칠십구 에이 타입은 삼 베이로 침실 두 개, 욕실 두 개, 드레스룸, 발코니로 이루어진 실속형 구조이며 아일랜드 식탁 및 연계 장식장이 있어 하이엔드 주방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전용 면적 칠십구 타입 면적을 확인해보면 삼 베이 구조로 침실 두 개, 욕실 두 개, 디귿자형 주방 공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백삼 에이 타입은 삼 베이로 침실 두 개, 욕실 두 개, 드레스룸, 현관 창고, 취미실이 있으며 백사십구 에이형은 콤팩트한 삼 베이 구조로 침실 두 개, 욕실 두 개, 드레스룸, 팬트리, 취미실로 이루어졌으며 순환형 동선과 포켓도어로 개방감이 높습니다. 당 사업지는 생활, 쇼핑, 문화 인프라가 다채로운 곳에 있으면서 동시에 시니어 입주민 특화 평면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신중하게 고려하시기 바라겠습니다.